브라질 산토스 지하철역 플랫폼에 서 있던 루이스는 다시 한번 안전사고 보고서를 들여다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브라질 철도관리국에서 안전관리 책임자로 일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최근 몇 년간 늘어나는 플랫폼 사고 문제는 좀처럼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지난달에만 또 두 건의 사고가 발생했군. 보고서에 적힌 사고 내용은 모두 비슷했다. 선로와 너무 가까이 다가간 승객이 실수로 미끄러져 떨어지거나 열차가 진입하는 순간 혼잡한 플랫폼에서 승객들끼리 부딪혀 넘어지면서 발생한 사고였다. 다행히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루이스는 매일같이 사고의 위험성을 경고해야 하는 자신의 일이 점점 무력하게 느껴졌다. 그날 저녁 루이스는 동료들과 가진 회의에서 플랫폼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고 있었다. 그동안 다양한 안전 대책을 시도했지만 한계가 명확했다. 플랫폼 가장자리 경고선이나 방송은 사고를 예방하기엔 부족했다. 회의 중 한 동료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루이스, 혹시 스크린도어라는 걸 들어본 적 있나? 루이스는 고개를 저으며 물었다. 스크린도어? 그게 뭔가? 동료는 태블릿을 꺼내 서울 지하철의 영상을 보여주었다. 플랫폼 전체를 감싸는 투명한 문이 열차가 도착할 때만 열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승객들이 선로로 접근할 수 없게 막아주는 시스템이었다. 루이스는 화면 속 풍경을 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 인상적이군. 하지만 이런 기술을 도입하려면 엄청난 예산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리고 이 기술이 과연 우리 브라질에서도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 동료는 서울에서 스크린도어를 설치한 후 안전사고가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보고서를 보여주며 말했다. 루이스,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일 거야. 하지만 산토스 지하철역 같은 중요한 노선에서 이 기술을 도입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루이스는 그날 밤 늦게까지 서울의 사례를 조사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이후 시민들이 얼마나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는지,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며 유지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이 브라질에 도입될 경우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 검토했다. 다음 날 그는 자신이 속한 브라질 철도관리국 상부의 스크린도어 도입 가능성을 보고했다. 하지만 상부의 반응은 미적지근했다. 스크린도어라 흥미롭군. 하지만 브라질에서는 이 시스템을 설치하기가 쉽지 않을 거야. 우리 플랫폼은 서울과 다르고 환경도 많이 다르지 않나? 게다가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그의 상사가 던진 질문은 루이스가 스스로도 가지고 있던 의구심과 다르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몇 주 동안 서울과 다른 국가에서의 스크린도어 도입 사례를 조사하고 브라질 환경에 적합한 시스템을 설계할 방법을 연구했다.
그러던 중 루이스는 한국의 한 중소기업인 한별이엔씨가 브라질에 스크린도어를 수출하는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한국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협력하여 브라질 조건에 맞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는 내용은 그에게 작은 희망의 빛이 되었다. 그는 즉시 한별이엔씨와 접촉해 미팅을 요청했다. 한국에서 스크린도어 시스템 개발에 참여한 엔지니어들과의 회의는 루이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한별이엔씨는 단순히 제품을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브라질의 지하철 환경과 운영 조건에 맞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특히 한국의 연구소들이 협력해 개발한 분산 제어 소프트웨어는 브라질 교통부가 요구하는 국제기능 안정성 기준을 통과한 시스템이었다. 이는 루이스가 가장 걱정했던 기술적 안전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였다. 한별이엔씨 대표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한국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브라질 시민들에게 더 안전한 대중교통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산토스 지하철역이 브라질의 첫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루이스는 회의가 끝난 뒤 한국의 사례와 한별이엔씨의 기술력을 믿어보기로 결심했다. 그는 브라질 철도관리국 상부에 다시 보고서를 제출하며 강력히 주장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길을 시도해야 합니다. 스크린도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시민들의 안전과 우리의 책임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변화입니다. 그의 열정적인 설득 끝에 브라질 산토스 지하철역에 스크린도어를 시범 설치하는 프로젝트가 승인되었다. 루이스는 한별이엔씨 팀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실현시키기 위해 모든 자원을 쏟아붓기로 다짐했다. 스크린도어 설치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시작된 날, 루이스는 브라질 산토스 지하철역의 첫 삽을 뜨는 장면을 지켜보며 마음이 복잡해졌다. 프로젝트를 승인받기까지 수많은 논쟁과 설득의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제 그는 진짜 도전에 직면해 있었다. 단순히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브라질의 환경과 요구에 맞는 완벽한 솔루션을 만들어야 했다. 스크린도어 설치가 진행되던 첫 주는 루이스와 그의 팀에게 특히 힘든 시간이었다. 브라질 산토스역은 오래된 플랫폼 구조와 예측하기 어려운 현지 조건들로 인해 예상보다 훨씬 복잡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었다. 예를 들어 전력 공급이 불안정한 브라질 특유의 전력 시스템은 스크린도어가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위한 새로운 설계를 요구했다. 이건 한국에서 사용하던 시스템과 다릅니다. 브라질에서는 이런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야 해요. 루이스는 한별이엔씨 엔지니어들과 협력하며 지속적으로 브라질의 조건을 설명했다. 한국에서 브라질로 파견된 한별이엔씨의 엔지니어 이준성은 루이스와의 협력 과정을 이렇게 회상했다. 루이스는 현장의 모든 조건과 문제를 명확히 짚어줬습니다. 그의 세심한 지적 덕분에 브라질 환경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브라질의 높은 습도와 온도였다. 이러한 환경은 전자장비에 치명적일 수 있었고 스크린도어 시스템이 오작동을 일으킬 가능성을 높였다.
루이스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별 이엔씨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티알아이의 도움을 요청했다. 이티알아이의 연구원 박준영은 한국에서 개발된 분산 제어 소프트웨어를 브라질 현장에 맞게 수정해 시스템의 안정성을 높였다. 이 소프트웨어는 전력 공급이 불안정하거나 환경 조건이 급변하는 상황에서도 오류 없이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박준영은 루이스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 소프트웨어는 한국에서도 극한의 상황을 가정하고 테스트된 기술입니다. 브라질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소프트웨어만으로는 부족했다. 루이스와 한별 이엔씨 팀은 현지 기술자들과 협력하여 스크린도어의 물리적 구조를 강화하고 부품들이 브라질의 기후에 적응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보강 작업을 진행했다. 현지 직원들과의 협력 과정에서도 다양한 도전이 있었다. 브라질의 작업 문화와 한국팀의 접근 방식은 처음엔 차이가 컸다. 루이스는 프로젝트가 지연되지 않도록 중간에서 조율하며 팀 간의 소통을 도왔다. 모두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브라질 시민들에게 안전한 지하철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루이스의 설득은 팀원들에게 동기부여가 되었고 한국과 브라질의 팀은 점차 하나의 팀으로 협력하게 되었다. 특히 브라질 현지 기술자들은 한국팀의 정교한 기술과 세심한 접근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한 현지 기술자는 루이스에게 이렇게 말했다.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모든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이런 열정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첫 설치를 마치고 시범 테스트를 진행하는 날이 다가왔다. 테스트 당일 루이스는 플랫폼 한쪽에 서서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다. 열차가 플랫폼에 들어오기 시작하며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는 순간 그는 숨을 죽였다. 열차와 스크린도어가 완벽히 연동되어 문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은 마치 오랜 시간 준비한 연극의 첫 공연 같았다. 모든 과정이 매끄럽게 진행되자 플랫폼에 모인 관계자들과 시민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브라질 교통부의 한 관계자는 테스트를 지켜보며 루이스에게 말했다. 루이스, 이 시스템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산토스역은 훨씬 안전해질 겁니다. 루이스는 그 말을 들으며 지난 몇 달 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다. 스크린도어 시스템이 브라질 시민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변화를 가져오려면 설치 후 운영 과정에서도 완벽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이후 플랫폼에서의 사고 건수는 빠르게 줄어들기 시작했다. 그동안 루이스가 걱정했던 플랫폼 가장자리 추락사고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다. 브라질 시민들은 처음엔 낯설었던 스크린도어에 익숙해졌고 이제는 그것이 없는 플랫폼을 상상할 수 없게 되었다. 한 시민은 루이스에게 이렇게 말했다. 처음에는 이런 시스템이 정말 필요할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 역에 스크린도어가 없었다면 어떻게 대중교통을 이용했을지 상상이 안 돼요. 이러한 변화는 브라질 교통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산토스 지하철역에서의 성공 사례는 다른 도시들로 스크린도어 설치를 확대하는 논의로 이어졌고 브라질 전역에서 대중교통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새로운 계획이 시작되었다. 루이스는 프로젝트의 성공을 지켜보며 이렇게 말했다. 이 작은 문 하나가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크게 바꿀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기술을 설치한 것이 아니라 안전과 신뢰를 함께 설치한 것입니다. 스크린도어 프로젝트는 브라질 철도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루이스는 이 경험을 통해 기술은 단순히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배웠다. 그는 앞으로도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철도 환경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다짐했다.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는 플랫폼을 지나며 루이스는 아이 손을 잡고 플랫폼에 서 있는 가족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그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날 그는 자신이 이 일을 시작했던 이유를 다시 한번 떠올렸다. 스크린도어 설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던 중 루이스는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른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다. 첫 시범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끝난 이후에도 브라질 철도 관리국과 지역 시민들 사이에는 여전히 신뢰를 쌓아야 할 과제가 남아 있었다. 테스트 당일 스크린도어가 완벽히 작동하는 모습을 보며 많은 이들이 안도했지만 일부 관계자들은 운영이 지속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우려했다. 테스트는 성공적이었지만 장기적으로 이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까요? 유지보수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날 회의실에서 루이스는 이런 우려에 답하기 위해 다시 한번 스크린도어 시스템의 기술적 강점을 설명했다. 한별이엔씨와 이티알아이가 제공한 고신뢰 분산 소프트웨어는 장기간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모든 부품이 모듈화되어 있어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전체 시스템을 중단시키지 않고 필요한 부분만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하지만 관계자들의 우려는 기술적인 문제만이 아니었다. 브라질의 전력 인프라는 한국과 다릅니다. 만약 갑작스러운 정전이 발생하면 스크린도어가 승객들을 가둬버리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 질문은 루이스조차도 깊이 고민했던 부분이었다. 루이스는 즉시 한별이엔씨의 엔지니어들과 협력해 비상 상황에서도 시스템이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는 대응 체계를 마련하기 시작했다. 비상 배터리와 수동 개방 장치를 포함한 안전 시스템을 추가로 설계해 정전 시에도 스크린도어가 열려 승객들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했다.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지만 시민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일부 의구심이 남아 있었다. 특히 초기에는 스크린도어가 열차 운행 속도를 늦출 것이라는 우려가 컸다. 브라질의 언론에서도 스크린도어 설치로 인해 열차 운행이 지연될 가능성을 보도하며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했다. 루이스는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적극적인 소통에 나섰다. 산토스 지하철역에서 실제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는 모습을 시민들에게 직접 보여주며 시스템이 열차와 얼마나 정밀하게 동기화되어 있는지 시연했다. 그는 시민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 스크린도어는 열차 운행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플랫폼에서의 혼잡이 줄어들고 열차가 정시에 도착하는 비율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점차 결실을 보기 시작했다. 한 시민은 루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처음엔 열차가 늦어질까봐 걱정했는데 실제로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는 걸 보니 오히려 질서가 생겨 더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도전은 시민들의 일상 속에서 스크린도어가 완전히 자리 잡도록 만드는 것이었다. 프로젝트 초기 일부 시민들은 새로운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아 당황하는 모습도 보였다. 특히 플랫폼에서 승객들이 열차가 아닌 스크린도어를 기준으로 대기하는 방식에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필요했다. 루이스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브라질 철도관리국과 협력하여 대대적인 교육 캠페인을 시작했다. 플랫폼의 스크린도어 사용 방법을 설명하는 안내판을 설치하고 역내에서 승객들을 도와줄 직원들을 배치했다. 또 지역 방송국과 협력해 스크린도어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설명하는 영상도 제작했다. 한별이엔씨 역시 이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승객들이 스크린도어 시스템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와 운영 방식을 지속적으로 개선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스크린도어는 점차 브라질 시민들의 일상에 녹아들었다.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면서 플랫폼에서의 안전사고가 현저히 감소했고 승객들 사이에서도 만족도가 점점 높아졌다. 스크린도어 설치 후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루이스는 산토스 지하철역을 방문해 시민들의 반응을 직접 확인했다. 한 어머니와 아이가 플랫폼에서 열차를 기다리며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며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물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이후 지하철 이용이 좀 더 편리해졌나요? 그 어머니는 밝은 미소로 답했다. 네, 이제 아이와 함께 지하철을 탈 때 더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기술이 우리 도시에 들어온 게 정말 기쁩니다. 그 말을 들은 루이스는 가슴 깊이 감동을 느꼈다. 그동안의 고된 노력이 떠오르며 자신이 선택했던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다. 스크린도어 설치 프로젝트는 이제 산토스 지하철역을 넘어 브라질의 다른 도시들로 확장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산토스에서의 성공 사례는 브라질 교통부와 철도 관리국이 대중교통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한 장기 계획을 세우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한별이엔씨와 협력기관들은 브라질 전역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한국의 기술력과 브라질의 요구사항을 융합해 더 나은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의지를 다졌다. 루이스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가능성을 보았다. 그는 말했다. 기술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스크린도어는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우리 시민들에게 안전과 신뢰를 선물한 것입니다.
그날 루이스는 플랫폼을 둘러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들려오는 그곳에서 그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음을 깨달았다. 산토스 지하철역의 스크린도어가 완전히 설치되고 몇 달이 지나자 브라질 시민들의 일상은 눈에 띄게 달라졌다. 플랫폼에서 발생하던 사고는 거의 사라졌고 사람들은 더 이상 열차가 들어오는 순간마다 선로에 가까이 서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되었다. 안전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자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경험은 한층 더 편안해졌다. 루이스는 산토스 지하철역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며 시스템의 유지 상태와 시민들의 반응을 확인했다. 어느 날 플랫폼에서 스크린도어를 지켜보던 그는 한 노인이 손자를 데리고 열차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았다. 열차가 들어오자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닫히는 과정을 본 손자는 신기한 듯 말했다. 할아버지, 이 문은 왜 열차가 올 때만 열려요? 노인은 손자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이 문 덕분에 우리가 안전하게 열차를 탈 수 있는 거란다. 그 말을 들은 루이스는 가슴 한쪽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스크린도어는 단순히 기술 장치로서의 역할을 넘어 시민들에게 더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었다. 그 작은 문 하나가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은 프로젝트 초기의 모든 고생을 잊게 만들 만큼 큰 보람을 안겨주었다. 스크린도어 설치 후의 성과는 브라질 교통부와 철도관리국 내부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플랫폼에서의 사고 건수가 급격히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열차의 정시 운행률도 꾸준히 상승했다. 무엇보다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만족도가 눈에 띄게 높아지며 산토스 지하철역은 브라질의 성공적인 대중교통 혁신 사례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변화는 브라질 전역으로 확산될 가능성을 열었다. 브라질 교통부는 산토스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다른 주요 도시들로 스크린도어 설치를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 루이스는 이 소식을 들으며 깊은 뿌듯함을 느꼈다. 산토스에서 시작된 변화가 브라질 전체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상상하며 그는 자신이 맡은 책임의 무게를 다시 한번 실감했다. 루이스에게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기술적 성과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그는 스크린도어 설치를 통해 배운 것이 많았다. 특히 기술이 단순히 기능적으로 뛰어나기만 해서는 안 되며 그것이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절실히 깨달았다. 스크린도어는 브라질 시민들에게 더 안전한 플랫폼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에 대한 신뢰를 회복시켰다. 이는 산토스 지하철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았다. 산토스에서의 성공은 브라질의 기술 산업과 철도 관리 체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루이스는 프로젝트를 함께한 한별 이엔씨와 한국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에게 깊은 감사를 느꼈다. 그들의 전문성과 끈기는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가능하게 한 핵심 요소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한국팀은 단순히 기술을 제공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려는 진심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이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없었을 겁니다. 스크린도어가 일상에 완전히 자리 잡은 지금 루이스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는 산토스 지하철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도시에서 대중교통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아이디어를 모색하고 있었다. 그는 말했다. 스크린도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안전과 신뢰를 지키는 약속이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약속을 지켜나가고 싶습니다. 어느 날 루이스는 산토스 지하철역을 지나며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닫히는 소리를 들었다. 그는 그 소리가 단순한 기계음이 아니라 브라질 시민들에게 더 안전하고 편리한 삶을 선사하는 약속의 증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루이스는 플랫폼을 둘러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스크린도어가 있는 이 플랫폼은 이제 브라질의 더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장소로 자리 잡았다. 그는 앞으로도 브라질 시민들을 위한 더 많은 변화를 만들어가겠다는 다짐과 함께 다시 한 걸음을 내디뎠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